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정의되고 어, 좌변 우변 다인데 에프엑스가 지금 없죠? 근데 이거 우변을 보게 되면은 지금 이 차잖아요. 이 차니까 어, 에프엑스도 딱 봐도 이 차가 돼야 됐죠. 그죠? 어, 이 차가 돼야 되고, 그러면 에프엑스를 자, 에이비가 있으니까 에이엑스제곱 이렇게 두지 말고 케이엑스제곱 플러스 엘엑스 플러스 엠 이렇게 둡시다. 그럼 에프 이 마이너스 x는 다 대입하면 k 이 마이너스 x 제곱 플러스 l 이 마이너스 x 플러스 m 전개하면은 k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플러스 이 엘 마이너스 엘엑스 플러스 m는 케이엑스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로 합시다. 그냥 마이너스 사 케이 x 묶어야 되니까 여기 마이너스 l x 플러스 사 케이 플러스 이 엘 플러스 m. 그리고 또 삼을 곱하죠. 이렇게 마이너스 삼이죠. 마이너스 삼을 곱하면은 에프엑스 그냥 적고 이거 케이엑스제곱 플러스 엘엑스 플러스 m 마이너스 삼을 곱하면 마이너스 삼 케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케이 마이너스 엘엑스 마이너스 십이 케이 마이너스 육 엘 마이너스 삼 엠 이렇게 됩니다. 는 x제곱 플러스 일이죠. 자, x제곱 있는 거 이렇게 먼저 하게 되면은 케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엑스제곱, 그럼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제곱이 되네. 그럼 x 있는 거 요거죠. 요거랑 요거죠. 플러스를 합시다. L, L, 그 다음 여기 플러스 십이 케이 되죠. 플러스 삼 엘 X. 자, 이렇게 되고, 그럼 이제 뭐 요거 M M 있는데 여기에 M 있죠. 그럼 마이너스 이 엠 마이너스 이 엠 적고 여기 마이너스 십이 케이 마이너스 육 엘는 x제곱 더하기 일이죠. 자, 계수 비교합시다. 계수 비교. 여기 마이너스 이 케이 일이죠. 일 하면은 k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고, 요거는 사 엘 플러스 십이 케이 x, 어, x <clears throat> 없으니까 영, 영이 없잖아요. 그죠? 그럼 이거는 일, 사로 나누면 사 플러스 삼 케이는 영. 그 다음 이거, 요 상수, 요거 일. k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대입하면서 합시다. 마이너스 이 엠, k 대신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대입하면은 플러스 육, 마이너스 육 엘은 일. 됐죠? 요 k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여기다 대입하면은 L 마이너스 이분의 삼은 영, L은 이분의 삼이 되죠. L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여기 또 대입하면 되죠. 마이너스 이 엠 플러스 육, 이분의 삼을 대입하면은 사, 마이너스 구는 일, 마이너스 이 엠은 마이너스 삼, 이항하면은 플러스 사. 그러므로 m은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자, 구한 거, 자, 는 하게 되면은 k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, 이분의 일 x제곱, l은 이분의 삼, 이분의 삼 x 플러스 그 다음에 m은 마이너스 영, 그럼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자, 에프엑스는 x는 a일 때 최대값 b를 갖는으니까 음수니까 저 요렇게 되니까 꼭지점을 구하라 말이죠. 그죠? 요렇게. 그죠? 꼭지점 구하라 말이죠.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묶으면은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되겠죠. 그죠? 삼 엑스 되고 반의 제곱 사분의 구 마이너스 사분의 구 마이너스 이가 되죠. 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제곱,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면은 팔분의 구 마이너스 팔분의 십육이 되겠네. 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제곱 마이너스 팔분의 칠 되죠. 그럼 이거 이분의 x는 이분의 삼일 때 되니까 x는 a일 때, 자, 이게 A일 때 되죠. 그 다음에 최댓값 여기 마이너스 팔분의 칠, 마이너스 팔분의 칠 짜리 되죠. 자, 그러면은 어, 이게 B가 되는데, B가 되고 사 비네. 어, 사 비면은 A 플러스 사 비, A는 이분의 삼, 그 다음에 플러스 사, B 마이너스 팔분의 칠은 이, 마이너스 이분의 사는 마이너스 이가 되죠.